오케이, 봅시다. 일단은 문제에서 A하고 B가 반응해서 C가 되는데, 그치? 실험이 두 가지가 있네. 그러면 한번 적어놓고 한번 봅시다. 그러면 1번 실험이 있고, 1번 실험은 자, A하고 B가 반응해서 C가 되는데, 그치? 그런 반응이 두 번이 있어요. B하고 반응해서 C가 되는 반응이, 그때 A가 8g 있었고 B가 28g 있었고 C가 없었을 거고, 반응을 하고 났더니 C의 질량이 얼마? 22g이 됐대. 그럼 얘가 여기 22g이 생겼다는 얘기고 반응해서 22g이 됐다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 일단 1번에서 보면, 그치? B가 다 없어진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얘가 28g 없는데 얘가 22g 생긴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1번에서는 누가 A가 다 없어진 거고 8g이 그래서 0이 됐을 거고, 그러면 22g이 생겨야 되니까 여기는 얼마? 14g이 없어지면 되고, 그럼 14g 남았겠지? 그 다음에 2번 실험에서는 A가 24g 있었고 그 다음에 Yg 있었고 0인데 여기서 C가 33g이 생겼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 요 반응하는 거랑 요 반응하는 게 C가 생겨나는 게 2대 3이니까 반응하는 질량비도 2대 3이어서, 그지? 그러면 여기는 얼마? 12g이 될 거고 여기는 21g이 없어졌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12g이 남았고 0이 됐을 거니까, 그지? Y는 얼마? 21g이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지. 됐어? 자, 그렇게 했을 때 문제에서 또 반응하기 전에 전체 기체의 밀도가 여기서 밀도가 72D, 반응한 다음에 여기 밀도가 XD, 그 다음에 반응하기 전에 여기 밀도가 75D, 반응하기 전에 여기 밀도가 얼마? 100D 이렇게 나와 있는데 X를 구하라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X하고 Y만 구하면 되네. 그지? 그러면 어떻게 볼까? 요 반응 전에 72D하고 75D를 한번 확인해 볼까? 그러면 밀도는, 그지? 부피분의 질량인데, 그지?
자, 부피는 몰수하고 비례관계에 있는 거니까. 그지? 그러면 1번 실험에서 반응하기 전에 얘를 몰수를 얘를 n몰이라고 두고 얘를 얼마로 둘까? M 아니지. 여기가 3m몰이라고 두고 7로 나누면 여기 4m몰이라고 두자. 그럼 여기는 3n몰이 되겠지. 됐어? 그럼 반응하기 전에 몰수는 n 플러스 4m이 있었고 질량은 36이었지. 이거 대. 그지? 실험 2에서 반응하기 전에 3n 플러스 3m이었고 몰수가 질량은 얼마? 45 했을 때 얘가 얼마? 72 대 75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잖아. 됐어? 그러면 자, 얘네를 계산해 볼까? 그러면 3n 플러스 3m분의 45 곱하기 72는 n 플러스 4m분의 36 곱하기 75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럼 양쪽에서 뺄 수 있는 거 빼버리면, 그치? 결국 n하고 m만 구하면 되니까 양쪽에 9로 나누면 여기 5 될 거고 여기 4 될 거고, 그지? 72하고 75는 3으로 나누면 뭐 나올 것 같지 않아? 그지? 그럼 여기는 24 나올래나? 3으로 나누면? 여기는 25 나오겠네? 그지? 그리고 3으로 또 나눠버리면, 그지? 여기 3, 3 없어지고 여기 8 나오겠네. 그럼 정리해보면 n 플러스 m분의 5, 8에 40 요렇게 될 거고 여기 n 플러스 4m에 100 요렇게 나오겠네. 그지? 그럼 얘하고 얘가 얼마? 4대 10, 2대 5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러면 이게 같아져야 되니까 여기도 2 나오고 여기도 5 나오면 되지. 그러면 결국 알 수 있는 게 n하고 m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잖아, 여기서. 됐어? 그럼 여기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여기에서 n하고 m이 같으니까 여기 원래 얼마? 얘가 1몰 있었다. 얘 4몰 있었다. 그지? 얘 3몰 있었고 얘도 여기 3몰 있었다. 그지? 그러면 여기서 얘가 1몰 없어질 때 얘는 절반 없으니까 2몰 없어지고, 그지? 그랬단 얘기야. 그 다음에 요 C는 모르겠네. 그 다음에 여기 2번에서는 얘가 절반 없어졌으니까 1.5몰 없어졌겠네. 그리고 여기는 얼마? 여기는 3몰이 다 없어진 거지?
그치? 그렇게 됐을 거고. 그럼 여기 1.5몰 남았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갈 때, 그지? 질량 어차피 똑같은데, 그지? 밀도가 3대 4잖아. 그럼 밀도하고 부피가 반비례인데, 질량 같을 때, 그죠? 밀도하고 부피가 반비례인데, 몰수하고 비례가 있을까? 밀도하고 몰수가 반비례지. 그러면 여기 몰수랑 여기 몰수가 반응하기 전에 몰수와 반응한 후에 몰수가 4대 3이어야 되잖아. 그럼 여기가 실제 6몰이니까, 그지? 그럼 여기는 얼마? 4.5몰 되면 되나? 그럼 여기는 3몰이란 얘기네. 그럼 여기 3몰 생긴 거네. 그러면 몇 대 몇 대 몇? 1대 2대 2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됐어? 그럼 여기는 2몰 되고, 그지? 그러면 여기는 얼마냐? 2몰 남았고, 여기도 2몰 됐잖아. 그지? 그러면 요 1번 실험에서 반응하고 전과 반응한 후에 5대 4니까 몰수가 밀도는 얼마 돼야 돼? 질량 같으니까 4대 5가 돼야겠지? 그럼 72대 X는 4대 5, 그지? 그럼 X는 4분의 72 곱하기 5가 되니까, 그지? 그러면 얘 18 되나? 그지? 그럼 18 곱하기 5 하면 얼마니? 90인가? 그럼 X는 90이네? 그러면 Y는 아까 Y 얼마? 21이라고 구했지? 그 다음에 X는 90이지? 그럼 3으로 나누면 7분의 30 나오네? 됐어? 그래서 요렇게 구하면 된다. 오케이?
네.